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제38대 총동아리연합회 C:lover입니다. 저는 기획국장 김동욱.
저는 기획국원 김예훈입니다. 여러분 혹시 저희가 방금 수화로 어떤 말을 했는지 알고 계신가요? 방금 수화로 너, 나, 우리라는 말을 저희가 했습니다.
저희가 왜 갑자기 수화를 했을까요? 그건 바로 오늘 총동연이 대신 체험해드리는 동아리가 CFM이기 때문입니다.
CFM은 수화 찬양 동아리입니다. 저희도 CFM이 어떤 활동을 진행하는지 정말 궁금한데요.
그래서 지금부터 저희가 1일 CFM이 되어서 함께 체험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다 같이 CFM 동아리방으로 가시죠!
가시죠!
자, 여러분 이제 그럼 CFM 동아리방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오, 맞아요! 혹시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나랑 너랑 합쳐진 우리?
이거
우리는 이렇게 우리.
아,
손은 다 왼손 오른손 상관없나요?
거의 근데 수화는 왼손 거둘 뿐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오른손으로 거의 사용해요.
아.
그래서 네, 모든은 모든, 그래서 큰 원을 위에서부터 아래로 하면 이게 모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삶은 이게 지화가 있어요. 수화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렇게 하는데 니은이 일단 이건데 이거를 위쪽으로 시작해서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돌려줘요. 아래에서 시작해서 한 바퀴 돌려줘요.
고등학교.
내 모든 삶의 순간 주께서 주신 선물 나에게 가장 선하게 아름답게 물들여 다시를.
뮤지컬 작품에는 밝은 사랑 노래도 많지만 더러는 요즘 추구하는 사랑의 어두운 면을 드러낸다. 뮤지컬 컴퍼니의 살아있다는 것이라는 곡은 사랑에 빠진 남자의 노래다. 그는 상대 여자가 내게 너무 의존하고 나를 너무 잘 알고 나를 갑자기 막아서며 지옥으로 보낸다 라고 말한다. 그런데도 그는 로맨스만이 나를 살아있게 하는 버팀목이라고 하며 맥 빠지는 관계를 전제한다.
네. 저 기대하고 있을게요.
저는 하나님이 참 자비로우시다고 느꼈던 게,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이제 애인이 만약에 바람을 핀다고 표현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바람을 피면 용서를 보통 하지는 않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 삼손에게도 마지막에 죽을 때 이제 그 신전을 무너뜨릴 힘을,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자기 섬길 힘을 주신 것처럼 참 자비로우신 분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듣고서 저는 약간 연애를 하면 올인하는 스타일이었는데 그게 이제 또 하나의 우상이라고 될 수도 있다는 거에 조금 놀랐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다음 연애를 할 때는 그렇게 하지 않고 이제 교회도 열심히 나가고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음,
네, 안녕하세요. 회장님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아동학과 19학번 이주연입니다.
네, CFM은 어떤 동아리인가요?
CFM은 Campus Flux Meeting의 약자로서 양무리 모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현재 화요일, 목요일 오후 6시에 국제관 지하 1층에 있는 동아리방에서 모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요일은 수어 모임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목요일은 예배 모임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드라마 바이블을 이용해서 말씀을 시청하거나 현재는 팀 켈러의 내가 만든 신이라는 책을 오디오북을 이용해서 듣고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1일 CFM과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나요?
새로운 분들과 함께 해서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학우분들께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이렇게 오늘 같이 했던 것처럼 수어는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는 언어입니다. 함께 수어도 배우고 새로운 언어로 사람들과 소통하고 싶은 분들은 CFM으로 놀러오세요. <laughs>